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 삼십 장에서 삼십이 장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애굽에 대한 심판 경고가 어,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삼십 장 사 절을 보면 애굽에 칼이 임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그리고 어, 그 칼은 애굽과 동맹을 맺은 나라들에까지 미치게 될 것이라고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 칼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십 절에 기록되어 있죠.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어, 그리고 애굽의 여러 성읍들이 삼십 장에 보면 거론이 됩니다. 이 성읍들은 애굽의 우상숭배의 본고장이기도 하고 또 나라를 동서남북으로 방어하던 주요 도시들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파괴되고 주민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경고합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의 팔은 덜어주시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려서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을 드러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경고가 그대로 실행되는 것을 보면 아, 이 말씀을 예고하신 여호와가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는 분이 바로 여호와이시구나 하는 것을 사람들이 세계 만민이 보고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삼십일 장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들을 레바논의 백향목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그 가지나 또 그 줄기 하나가 다른 나무의 몸통보다 훨씬 큰 그런 아주 멋진 이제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하나님께서 애굽을 강성하게 해 주신 거죠. 그런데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교만해져서 마치 그 자기들의 힘으로 그렇게 이루한 것처럼 그 마음의 교만과 또 그 교만을 따라서 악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의 포악한 민족들을 애굽으로 불러들여서 나무를 찢고 가지를 잘라서 그 가지에 깃들어 있던 모든 것들이 떠나게 해서 나라들로 더 이상 교만치 못하게 하고 그 모습, 애굽이 심판받는 걸 보면서 스스로 높이 서려고 하지 못하게 하시는 그런 경고를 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애굽이 무너지는 것이 이제 교만하고자 교만해 있던 나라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 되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어, 삼십이 장은 애굽의 바로 왕을 바다 가운데 있는 큰 악어로 비유합니다. 어, 강에서 튀어올라 발로 물을 휘저어서 강을 더럽히는 자라고 책망을 합니다. 이 말씀은 나일강을 끼고 있는 주변 나라들을 상대로 무분별한 정복전쟁을 일삼고 그들을 압제하는 그런 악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백성의 무리들을 보내어서 그물로 그 악어를 끌어올려서 무태 던져서 뭇짐승들의 밥이 되게 할 것이라고 경고를 하십니다. 십일 절을 보면 바로 그 심판을 대행할 심판의 대행자를 정확히 적시해 놓고 있는데요. 바벨론 왕의 칼이 내게 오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십오 절을 보면 애굽 땅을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고 어, 거기에 풍성한 것들이 없어지게 하겠다는 것이죠. 애굽이 자랑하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치신다는 말씀입니다. 십칠 절 이하는 하나님께서 애굽을 낮추시되 아주 낮추어서 죽은 자들의 깊은 구덩이인 스올에까지 떨어지게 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어, 그 애굽이 이 스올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는 애굽처럼 한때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어, 두렵게 하던 나라와 그 무리들이 어, 백골이 되어서 자기의 죄악을 짊어지고 칼로 베개를 삼고 누워있는 것을 애굽이 들어가서 어, 보게 될 거라는 거죠. 결국은 애굽도 어, 이렇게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나라들을 두렵게 하던 나라였지만 그 스올에 떨어져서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백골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처럼 애굽도 그런 나라들 중에 하나가 되게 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어, 교만이 하늘을 찌르면 음부, 즉 스올에까지 낮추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해야 되겠습니다. 또 이 말씀은 에스겔이 바벨론으로 끌려온 지 열한째 해와 열두째 해에 받은 말씀들입니다. 이때 본토 예루살렘에서는 성읍이 함락되고 사람들이 요하난의 지도 아래 살 길을 찾아서 애굽으로 이주하려고 하는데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어봅니다. 예레미야는 심판의 칼이 애굽에까지 미칠 것이라면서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으라고 그렇게 권고합니다. 그러면 전리품처럼이라도 목숨만은 건지게 될 거다. 그렇게 이제 알려줬죠. 어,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도 이 애굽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어, 그래서 애굽이 음부에 떨어질 정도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파괴될 것인데, 어, 그게 너무나도 분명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경고를 듣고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다면서 기어코 애굽으로 가는 걸 우리가 예레미야서에서 봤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무감각하고 무지해지면 이렇게 살 길을 일러줘도 죽기 살기로 죽을 길을 고집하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에스겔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애굽의 상황은 우리가 예레미야서에서 이제 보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집을 부리면서 애굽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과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보면은 참 생각할 것이 많은 그런 본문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항상 받들면서 복된 길로 나아가야만 하겠습니다. 내일 구월 칠일 화요일은 에스겔 삼십삼 장에서 삼십오 장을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걸음을 주께서 지키시고 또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주께서 주장해 주셔서 교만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통해 우리의 심령을 통해 조용히 나직이 말씀만 하셔도 즉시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